필요한 아이템을 엔피씨에게 돈을 주고 얻는 시스템에서 벗어나 강렬한 화염 마법으로 엔피씨의 치료제를 강탈하는 게임은 어떠신가요? 나중에 미인계로 쉽게 엔피씨의 주머니를 털 수 있는 색다른 파밍 게임 옥토패스 트래블러 투 게임을 소개하겠습니다. 총 여덟 명의 캐릭터 중 마음에 드는 캐릭터 하나를 골라 게임을 시작하시면 됩니다. 전 나이가 가장 많고 어둠침침한 학자를 골랐으며 스토리는 대충 한 사내로부터 억울하게 누명을 쓰고 감옥에 가게 됩니다.
I swear it.
그곳에서 한 동업자의 희생으로 무사히 감옥에 탈출하여 누명을 씌운 하비라는 남자를 쫓아 여행을 하게 되는데, 이러하듯 옥토패스 트래블러 투의 스토리라인은 jrpg 특유의 오글거림 없이 무게 있는 스토리가 좋았으나 모두에게 행복을 주는 스타가 되기 위해 여행을 하는 무녀와
世界中のみんなを幸せにするんだ。
가난으로부터 허덕이는 모든 사람들을 구하고자 여행하라는 장사꾼, 이 두 명의 스토리 전개 방식은 개인적으로 좀 유치했습니다.
世界中の貧しい奴らを救ってくんぜ。
옥토패스 트래블러 투에서는 매력적인 주인공들이 있습니다. 그중 신을 모시는 성직자 테메노스의 대사 중 신을 너무 맹신하지 말라는 대사가 기억에 남았으며,
何事も過信は毒です。
어둠의 뒷세계 암살자 스로네의 섹시한 목소리가 묘하게 아른아른거립니다.
でも美味しいお酒、もう一杯いただくよ。うん、美味しい。
어디서 많이 들은 것 같기도 하고, 음... 턴제 알피지를 싫어하시는 분은 옥토패스 트래블러 투가 마음에 내키진 않겠지만 특유의 턴제 전투만의 극강의 재미를 느끼게 해줄 수 있는 게임은 단언컨대 저는 옥토패스 트래블러 투라고 생각합니다. 전투 방식은 먼저 각 유닛마다 약점이 존재하고 플레이어는 여러가지 무기와 속성 마법을 다양하게 시도하여 약점을 찾게 되면 브레이크라는 스턴이 걸리면서 한 턴 동안 공격을 못하게 하는 전략적 전투는 물론, 턴이 끝날 때마다 쌓이는 부스터 포인트는 최대 세 개까지 중첩하여 전투의 데미지를 극한으로 끌어올리는 화끈한 전투도 가능하게 합니다. 캐릭터마다 고유의 포지션은 정해져 있으나 서브 직업을 자유롭게 선택할 수 있게 되는데, 힐만 주구장창했던 성직자 테메노스에게 서브 직업으로 발명가를 선택하게 되면 힐은 물론 기계를 이용하여 광역딜을 넣을 수 있는 오각형 십사 기 캐릭터로 육성할 수 있게 됩니다. 시대에 뒤떨어진 투디 턴제 게임이라는 인식을 무참히 깨버린 이 옥토패스 트래블러 투, 투디만의 도트 그래픽 매력과 턴제 게임의 치열한 수싸움의 재미를 선사해줄 터이니 꼭 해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진짜 재밌습니다. 강추.